행복하세요. 시를 찾아서 정희성. 말이 곧 절이라는 뜻일까? 말씀으로 절을 짓는다는 뜻일까? 지금까지 시를 써오면서 시가 무엇인지, 시로서 무엇을 이룰지 깊이 생각해 볼 틈도 없이 헤매어 여기까지 왔다. 경기도 양주군 회암사엔 절 없이 절터만 남아있고, 강원도 어성전 명주사에는 절은 있어도 시는 보이지 않았다. 한여름 뜨락에 발돋움한 상사화 꽃대국만 있고 잎은 보이지 않았다. 한 줄기에 나서도 잎이 꽃을 만나지 못하고 꽃이 잎을 만나지 못한다는 상사화. 아마도 시는 닿을 수 없는 그리움인 게라고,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마음인 게라고, 끝없이 저작거리 걷고 있을 우바이, 그 고운 사람을 생각했다. 고맙습니다.